오늘부터 당신의 삶을 바꾸는 책 시편이라는 주제로 시편에 대한 성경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시편은 많은 크리스천에게 사랑받는 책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좋아하고 묵상하는 책인 시편을 한 주에 한두 편씩 다루면서 시편을 문학적으로 감상하고 교리적으로 공부하고 영적으로 적용해보는 경건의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이 묵상의 시간에 참여하는 모든 분이 이 주말 아침 시편과 함께 산책한다는 마음으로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이를 통해 마음의 기쁨이 되고 영적으로 은혜가 넘치게 되길 원합니다. 첫 시간인 오늘은 시편이라는 전체적인 숲을 관망하는 관점으로 시편에 대해 개관하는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 크게 다음과 같이 네 가지 순서로 진행됩니다. 시편 소개, 시편의 이름, 교리적인 구분, 영적인 유익, 이렇게 네 가지의 목차로 나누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을 포함한 앞으로의 시편 성경 공부는 매튜 헨리의 시편 주석, 피터 러크만의 시편 주석, 그리고 스티븐 로슨의 메인 아이디어로 푸는 시편 주석, 총 3권의 책을 참고 문헌으로 활용하였음을 밝힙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시편 소개입니다. 시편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150편의 분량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42,682개의 영어 단어이고요. 그래서 성경에서 가장 많은 분량과 가장 많은 장수를 가지고 있죠. 크게 5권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편은 기록자가 여러 명인 공동 저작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 정확히 절반 75편의 시편을 썼고요. 그리고 솔로몬, 모세, 아삽 등과 같이 많은 저자가 기록을 했는데 한 성령님의 영감을 받아서 또 기록되었다고 볼 수 있죠. 기록 기간은 기원전 1400년에서 기원전 400년으로 약 1000년이라는 기간 동안 쓰여졌습니다. 이 시편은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인용된 구약의 책입니다. 그래서 신약에서 인용된 구약 구절이 360회가 있는데 그 중에서 112회가 시편을 인용한 구절입니다. 자, 또 이 시편은 구약 성경에서 이사야서를 제외하고 가장 많은 그리스도의 메시아 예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사람의 아들, 예수님의 순종, 배반당함, 십자가 처형, 부활, 승천, 그리고 나중에 통치까지 쭉 예수님의 예언을 연대기적으로 담고 있는 책이죠.
이 시편은 주제, 내용, 그리고 문체에 따라서 크게 7가지의 문학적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7가지인데요. 먼저 실제적인 지침, 경건한 삶에 대한 지침을 제공하는 지혜시, 그리고 개인적 민족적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감사시, 이스라엘 절기를 지키면서 축제 분위기 속에서 부르는 순례시, 그리고 고통과 시련의 상황 속에서 고조된 감정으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간절하게 부르짖는 탄식시, 그리고 원수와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구하는 저주시, 그리고 우주 만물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의 장엄함과 경외감을 묘사하는 통치시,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메시아 통치를 교리적으로 예언하고 예표하는 메시아시까지 7가지의 테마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시편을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고요. 그럼 지금부터 이 시편의 이름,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시편이라는 이름은 어디에서 왔는가 해서 영어와 그리스어와 히브리어에서 간단하게 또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영어로는 이 시편은 Psalms라고 하죠. 근데 그리스어의 프살모스라는 단어에서 유래했습니다. 이 프살모스는 현악기의 연주를 뜻합니다. 즉 본래 이 시편은 현악기의 반주에 맞춰서 부른 노래였습니다. 그 노랫말이 시편이라는 책으로 기록되고 보존돼서 지금 우리 손에까지 전해져 내려오는 것이죠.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도 몇 번 등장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에베소서 5장 19절 말씀이 있겠습니다. 시와 찬송가와 영적 노래로 너희끼리 서로 말하며 너희 마음속에서 주께 노래하고 선율을 만들며 라고 기록되어 있죠. 여기서 시와 찬송가 영적 노래가 한 묶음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히브리어로 시편은 테힐림이라고 하는데 찬양의 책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이라는 제목, 영어와 그리스어와 히브리어 제목을 통해 보았을 때 이 150편의 시를 모아놓은 이 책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기 위해서 기록되고 편찬된 최초의 찬송가 모음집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시편은 지금까지도 우리가 듣고 부르고 사랑하는 수많은 찬송가와 복음성가의 가사와 모티프가 된 아주 은혜로운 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번엔 세 번째로는 교리적인 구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앞서서 이 시편이 5권의 책으로 구별할 수 있다고 했는데 크게 모세 오경과 다윗 오경이라고 제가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이 시편은 양이 방대해서 이 점진적인 단계를 거쳐서 정리되고 편찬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서기관들과 편집자들은 이 정리의 순서대로 150편의 시편을 5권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이 5권 구분은 이 각 책은 이 시적인 절정에 해당하는 송영, 이 각 권이 끝날 때마다 하나님에 대한 송축과 찬양의 내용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주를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5권의 책을 어렵지 않게 우리가 구분을 해낼 수 있습니다. 성경 신자들과 신학자들은 이 시편의 5권을 모세 오경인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각각 대응해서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과 시편이 각 권의 주제와 내용 면에서 유사하기 때문에 이 5권의 책은 모세 오경의 이름을 본따서 소위 다윗 오경이라고 신학자들이 이름을 붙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시편의 각 권이 이 모세 오경의 어떤 책과 대응되는지 이 키워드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1권 시편 1편에서 41편까지인데요. 이것은 창세기의 책과 연관되며 키워드는 창조와 권능입니다. 이 시편은 41개의 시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초기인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편찬되었죠. 가장 첫 시편인 1편은 시편 전체의 서문, 즉 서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1권은 주로 다윗에 관한 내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창조 세계에 나타난 하나님의 권능을 강조를 하고 있죠. 대표적으로 시편 8편과 19편에서 등장합니다. 먼저 시편 8편 3절입니다. 주의 하늘들 곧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작품과 주께서 정하신 달과 별들을 내가 깊이 생각해 보오니. 그리고 시편 19편 1절 하늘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밝히 드러내고 궁창이 그분의 손으로 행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와 권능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 창세기의 주제 및 내용과 이 부합하는 책이 바로 시편의 제1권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제2권 42편에서 72편까지인데요. 이 책은 출애굽기와 연관되며 키워드는 구원과 해방입니다. 총 31개의 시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1권이 편찬된 뒤에 300년 뒤 히스기야 왕 때 편찬되었습니다. 여기도 주로 다윗과 솔로몬에 대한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이 성전 예배를 회복하면서 유다를 부흥시키고자 했고, 그리고 300년 전인 시편 기자 다윗과 아삽의 노래를 체계적으로 정리했습니다. 역대기하 29장 30절에 그 내용이 자세히 나오는데요. 또 히스기야 왕과 통치자들이 레위 사람에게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말들로 노래하며 주를 찬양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이 노래로 찬양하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처럼 이렇게 나와 있죠. 제2권은 이스라엘의 파멸과 구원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시편 53편 6절을 보면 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의 포로된 것을 되돌리실 때 야곱이 기뻐하며 이스라엘이 즐거워하리로다 라고 이렇게 이스라엘의 파멸과 구원에 대해서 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2권은 이집트의 폭정으로부터 이스라엘이 구원받고 해방된 사건을 기록한 이 출애굽기의 주제 및 내용과 부합합니다. 이어서 제3권 시편 73편부터 89편까지인데요. 이것은 모세오경 중 레위기의 내용과 부합하고 키워드는 거룩함과 성소입니다. 총 17개의 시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권과 같은 시기에 편찬이 되었고 이 성전의 성가대 리더인 레위인 아삽이 쓴 시로 시작해서 11편이 아삽의 시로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시편 77편 13절에 보면 오 하나님이여 주의 길이 성소에 있사오니 누가 우리 하나님같이 위대한 하나님이니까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제3권은 이스라엘의 성소의 거룩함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에 거룩한 곳, 즉 성소라는 단어가 14번 나오는데 그 중에 6번이 이 제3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제3권은 성막과 성결, 거룩함과 성소에 대한 이 레위기의 주제 및 내용과 부합합니다. 네 번째로 시편 4권입니다. 여기서는 90편에서 106편까지 또 17개의 시편을 담고 있는데요. 모세오경 중 민수기에 해당하고 키워드는 고난과 회복입니다. 2, 3권이 편찬된 뒤 200년이 지나서 바빌론 포로 생활 이후에 서기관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주도하에 편찬되었습니다. 이 제4권은 이스라엘이 타락하고 그리고 광야 여정을 통해서 고난받고 회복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데요. 마침 이 제4권은 이 모세가 지은 유일한 시편인 시편 90편으로 시작합니다. 이 90편 15절에 보면 이 주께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악한 일을 목격한 횟수대로 우리를 즐겁게 하소서라고 기록하고 있죠. 따라서 이 제4권은 광야 여정의 고난과 회복을 다룬 민수기의 주제 및 내용과 부합합니다. 마지막으로 제5권 시편 107편부터 150편까지 44개의 시편은 신명기와 대응할 수 있고 키워드는 율법과 말씀입니다. 이 4권과 동일한 시기에 포로 생활 이후에 편찬되었는데요. 이 제5권은 이 말씀에 대한 말씀이라고 불리는 시편 119편을 포함하고 있죠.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인 시편 119편 16절에 보면 나 자신이 주의 법규들을 기뻐하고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제5권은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와 그리고 그 말씀의 충분성에 대해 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에 초점을 맞춘 신명기의 주제 그리고 내용과 부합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책의 분류에 대해서 1, 2, 3, 4, 5권을 모세 오경에 대응해서 다윗 오경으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마지막으로 영적인 유익, 우리가 시편을 왜 읽고 묵상하는지 이 영적인 유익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찬양, 성장, 기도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나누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편의 영적인 유익 세 가지 키워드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구절은 바로 신약 성경의 골로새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모든 지혜와 함께 너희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여 시와 찬송가와 영적 노래로 서로 가르치고 훈계하며 너희 마음속에서 은혜로 주께 노래하고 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 찬양, 성장, 기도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우리가 시편에서 어떠한 유익을 얻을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 찬양과 찬송입니다. 골로새서 말씀에 시와 찬송가와 영적 노래로 대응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시편 말씀들은 우리가 듣고 부르고 사랑하는 수많은 찬송가와 그리고 복음성가의 가사와 모티프가 되었습니다. 다윗 그리고 솔로몬, 심지어 신약의 예수님과 바울까지도 시편의 가사를 인용해서 찬송을 불렀습니다. 이렇듯 시편 찬송가는 어떠한 클래식 음악보다도 그리고 고전 문학보다도 위대한 고전 중에 고전이라고 할 수 있죠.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불렀던 바로 그 시편 찬송가의 가사를 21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가 그대로 읽고 노래로 부를 수 있다는 것에 우리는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또한 이 참신하고 감동적인 시구들 그리고 표현들 그리고 가사들의 영감을 받아서 우리는 하나님께 더욱 다채로운 찬양을 드릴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편 구절 중에 하나인데요. 시편 56편 8절 보면 내가 떠도는 것을 주께서 세시오니 내 눈물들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그것이 주의 책에 있지 아니하니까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눈물을 병에 담는다라는 표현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렇죠? 슬픔이라는 추상적인 대상을 병에 담는다라는 구체적인 대상과 행위로 이 시편 기자는 나타내고 있죠. 이 문학적이고 시적인 상상력과 감성을 자극하는 창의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창의적인 표현을 통해서 이 하나님께 아주 진하고 깊이 있는 찬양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시편의 유익으로 교리 공부와 영적 성장입니다. 이 테마는 이 골로새서 말씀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모든 지혜와 함께 서로 가르치고 훈계하며 라는 말씀으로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이 설교의 황태자 찰스 스펄전은 이 자신이 집필한 시편 주석의 제목을 다윗의 보물창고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즉 이 시편은 보물창고, 즉 광대한 진리의 저장고이자 깊은 교리의 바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진리의 성경 말씀을 공부하면서 이 교리에 관한 지식을 얻게 되고, 그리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 선과 악을 판단하고 구별하면서 거룩한 삶을 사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듯 시편 공부를 통해서 지식과 지혜를 모두 겸비한 영적 성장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마지막 키워드, 시편의 유익으로서 묵상과 기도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골로새서 말씀에 너희 마음속에서 은혜로 주께 노래하고 라는 말씀과 대응을 시켜볼 수 있겠습니다. 이 묵상과 기도는 이 마음속 깊은 내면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노래한다는 것은 이 마음속 내부의 감정과 생각을 외부로 표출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이 노래는 내면의 바람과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고 표현하는 기도와 맥이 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의 형식으로 쓰인 시편을 읽고 노래하는데, 이러한 행동 하나하나 자체가 하나님과 실시간으로 대화하고 교제하고 소통하는, 그리고 기도하는 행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신약성경에 나와 있는 로마서 8장 26절 보면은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방식대로 무엇을 위해 기도할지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말로 할 수 없는 신음으로 친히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로마서 말씀처럼 우리가 연약해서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즉 어떤 단어와 표현으로 기도할지 막막할 정도로 힘들고 지칠 때, 이 성령님께서는 시편 말씀의 단어와 표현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우리의 기도 가이드, 기도 길잡이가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다윗의 시편과 노랫말을 우리가 평소에 친숙하게 익혀놓는다면 이 여러 가지 감정들, 감사, 기쁨, 슬픔, 절망, 탄식, 고통, 어떠한 상황이, 어떠한 감정이 닥쳐와도 우리 외부의 상황과 이 내부의 감정에 알맞는 시편 말씀을 꺼내서 그때그때 꺼내서 기도할 수 있게 되죠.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 시편은 영혼의 해부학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편이 인간의 희노애락을 비롯한 모든 감정의 정수를 담고 있고 인간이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여러한 다양한 상황을 총체적으로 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듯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시집이자 문학작품인 시편을 우리가 다음부터 오늘 오리엔테이션을 살펴봤고요. 문학적으로 감상하고 그리고 교리적으로 공부하고 그리고 영적으로 적용하는 이런 경건의 시간을 통해서 이 찬양과 성장과 기도에 유익을 얻는 모든 우리 성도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오리엔테이션 시간에는 이 네 가지 목차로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시편 소개에서는 시편의 전체적인 개관을, 두 번째 시편 이름에서는 이 제목의 어원들을, 교리적 구분에서는 모세 오경과 다윗 오경을, 그리고 영적 유익에서는 찬양과 성장과 기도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을 오리엔테이션 담고 있는 이 골로새서 3장 16절 말씀 다 같이 읽고 오늘 오리엔테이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모든 지혜와 함께 너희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여 시와 찬송가와 영적 노래로 서로 가르치고 훈계하며 너희 마음속에서 은혜로 주께 노래하고. 아멘.